안녕하세요. 취미하는 영입니다. 드디어 마지막 레이어입니다. 이번 레이어는 사실 개인적으로 하고 싶은 꽃 주근깨와 open mouth의 치아를 그리고 전체 색감에 추가할 것만 추가하면 끝이랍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이 마지막 레이어를 쭉 진행한 뒤 전체 레이어를 되짚어 볼 거예요. 그럼 육 번 레이어부터 시작할게요. 고잉! 육 번 레이어는 꽃 주근깨부터 그려요. 눈치채신 분들이 있으시겠지만 레이어마다 실수가 쉬운 붓 작업부터 하고 그 뒤에 파스텔 작업이 들어간답니다. 꽃 주근깨는 꽃잎이 될 흰색을 먼저 그려주고 그 뒤에 분홍색의 중간 꽃술을 그려줄 거예요. 이건 제 취향이라 평소에도 이런, 이런, 저런 꽃 메이크업을 좋아한답니다. 이런 메이크업이 취향이신 분들이 있다면 실시간 라이브로 유튜브 이벤트를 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여건이 될 때 여기저기 모집해서 열어볼게요. 자, 그 사이 흰색 꽃잎 그리기를 마무리한 것 같죠? 말리고 분홍색 꽃술도 그려줍니다. 꽃술은 그냥 점으로 표현해 줄 거예요. 콕콕콕 찍어줍니다. 일반 주근깨는 칫솔로 연출해요. 칫솔로 하는 주근깨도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 달아주세요. 다른 콘텐츠로 가지고 올게요. 꽃 주근깨를 마무리하고 open mouth의 치아를 그려줍니다. 치아는 흰색으로 치아 부분을 칠해주시면 되는데 이때 붓의 끝으로 그려주셔야 합니다. 붓의 끝으로 치아 부분만 살살 그려주세요. 다른 부분에 물감이 묻더라도 걱정은 NO! 물을 묻힌 이쑤시개로 충분히 지울 수 있으니 괜찮아요. 원하는 색이 나올 때까지 흰색을 칠해주세요. 자, 육 번 레이어의 붓 작업을 끝냈습니다. 파스텔을 마무리해 볼게요. 이번 레이어는 흰색 속눈썹을 위해 그 전에 피부톤은 모두 마무리가 된 상태예요. 치아를 그리기 전에 입술도 모두 마무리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레이어에서는 눈썹의 이미지만 정리해 줄 거예요. 눈썹을 진하게 파스텔 처리를 해줍니다. 눈썹을 정리할 때에는 지우개를 사용하시면 돼요. 파스텔을 칠하고 나서 이렇게 지우개로 살살 사람 눈썹 정리하듯이 면 정리를 해주시면 돼요. 이때 지우개는 저렇게 펜 지우개를 쓰시거나 지우개를 칼로 잘라 각지게 만들어서 샤프하게 지워주셔야 깔끔하게 지워져요. 이렇게 짜잔! 모든 레이어가 마무리되었습니다. 사진으로 레이어들을 되짚어 볼게요. 일 번 레이어에선 우리가 파스텔로 베이스를 잡아줬었어요. 눈썹의 위치, 볼과 눈매의 색감을 잡아주고 입술의 베이스를 칠해줬었어요.
이 베이스를 할 때부터 이미지 메이킹으로 결과물을 예상하고 단계를 예상했었어요. 이 번 레이어에선 베이스 파스텔에서의 색감을 좀 더 디테일하게 잡아놨었어요. 눈썹의 위치를 확정하고 눈매와 볼, 입술, 관자놀이 등 더 세밀한 붓으로 색감을 확정했어요. 삼 번 레이어에서는 라인 작업을 시작했어요. 아이라인, 쌍꺼풀 라인, 눈썹 가닥가닥을 표현했어요. 모든 붓 작업은 하고 나서 파스텔로 칠하면 더 짙어지기 때문에 가이드를 잡아준다고 생각하고 작업해주시면 된답니다. 이후에 입술 주름 표현을 하기 위해 입안에 붓으로 색도 칠해줬어요. 라인 작업을 먼저 하고 파스텔 색상을 더해줬어요. 흰색 속눈썹을 위한 눈매의 색감 작업과 눈썹의 색감, 입술의 색감을 더 올려줬답니다. 사 번 레이어에서는 드디어 입술 주름의 라인 작업을 했어요. 마찬가지로 물감으로 입술 주름을 그려주고 그 이후에 입술의 그라데이션 파스텔 표현과 흰색 아래 속눈썹을 위해 부족한 눈매 색감을 채워줬답니다. 오 번 레이어에서는 아래 속눈썹을 그려줬어요. 흰색 물감은 여러 번 그려줘야 색감이 잘 나와서 통합 세 번 정도를 다시 그려줬답니다. 이후 입술의 색감도 세 번째로 더 올리고 흰색 파스텔로 눈매와 눈썹의 채도를 낮춰줬어요. 육 번 오늘의 마지막 레이어에서 꽃 주근깨와 치아 물감 작업을 해주고 눈썹까지 정리해주고 마무리! 어떻게 정리하니까 좀 전체적인 방향이 이해가 되셨을까요? 입술 한 부분만 보더라도 베이스 색감, 색감 추가, 입안 라인, 입술 주름, 색감 추가, 색감 추가, 치아 그리기 이런 식으로 레이어를 쌓아오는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레이어 개념이 좀 더 확실하게 다가왔으면 좋겠네요. 다음 영상은 속눈썹을 붙이는 걸 해볼 거예요. 간단한 속눈썹 소개 영상과 이미지에 따라서 어떤 속눈썹을 쓰면 좋을지, 어떻게 속눈썹을 붙이는지 함께 살펴볼 예정이고요. 이 멜로니는 속눈썹에도 오브제가 들어가 있어요. 이 오브제도 어떻게 작업하는지 함께 해볼게요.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봐요. 빠잉!